안녕하세요. 드론으로 함께하는 남도여행 이재환입니다. 오늘은 남도여행 여덟 번째 여수고흥간 연륙연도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수고흥간 연륙연도교는 지난 이월 이십팔일 정식 개통되었는데요. 여수와 고흥 사이에 네 개의 섬을 다섯 개의 다리로 연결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여수시 학동에서 소호 요트장을 지나 디오션 리조트 가기 전에 우측으로 새로 난 도로가 있습니다. 이 길로 진입해서 화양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새로 개통되어 시원하게 뚫린 도로가 나오는데, 한 가지 단점은 중간중간에 신호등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. 출발지인 여수 학동에서부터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이르자 여수 고흥간 첫 번째 다리인 조화대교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조화대교는 여수시 화양면 장수와 조발도를 연결하는 다리로 총 길이 팔백오십사 미터이며 사장교입니다. 섬들이 다리로 연결되면 좋은 점들도 많지만 여객선으로 고향을 방문하면서 느끼는 향수나 추억들이 사라져 아쉬운 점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많은 섬들이 다리로 연결되면서 외지인들의 출입으로 인한 치안 문제나 자연 훼손, 그리고 쓰레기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섬들이 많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두 번째 다리인 둔병대교인데요. 둔병대교는 조발도와 둔병을 연결하는 다리로 구백구십 미터이며 사장교입니다. 정면으로 보시고 계신 다리가 세 번째 다리인 낭도대교인데, 낭도대교는 둔병과 낭도를 연결하는 다리로 총 연장 육백사십 미터의 박스거대교입니다. 저 에메랄드 빛의 푸르고 잔잔한 바다가 호수인지 바다인지 도무지 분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여수고흥간 연륙연도교는 차를 타고 남해안의 푸른바다와 연안의 섬 등 천혜의 자연경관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관광벨트가 구축되었다는 데 의미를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다리는 네 번째 다리인 적금대교인데 낭도와 적금을 연결하는 다리로 총 연장 사백칠십 미터의 경로 아치교입니다. 저기 자전거로 트레킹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이네요. 지금 보시고 계신 다리가 다섯 번째 마지막 다리인 팔영대교입니다. 팔영대교는 적금과 고흥의 영남면을 연결하는 다리로 사장교이며 총 연장 천삼백사십 미터, 그리고 주탑의 높이는 백삼십팔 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. 여수 고흥간 연륙연도교의 개통을 통해서 외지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섬 지역 주민들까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여수에서 순천을 경유해 고흥을 가게 되면 거리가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인데 이곳 다리를 이용하게 되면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십오 킬로미터가 단축이 되었습니다. 소요된 시간은 두 군데 다 오십 분 정도인데 지금 진행 중인 고흥 지역의 도로 공사가 마무리되면 이곳 다리를 이용하는 것이 시간은 좀 더 단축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